네, 안녕하십니까, 선아입니다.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그동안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던 거너편이고요. 이제 하루에 한 편씩 올라갈 예정입니다. 아마 하루에 한 편씩 올라간다 해도 격투가랑 마법사랑 같이 진행을 할 예정이라서요. 그래서 금방 끝날 예정이고, 그리고 귀검사편 같은 경우는 제가 또 따로 만들어가지고 올릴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수정할 거리도 있고요. 그리고 도가 너프가 돼가지고 좀 무기들의 티어가 좀 변동이 될 수 있어가지고 한번 검토를 다시 해볼 생각이에요. 그렇습니다. 먼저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그겁니다. 그 캐릭터 기본 스펙, 대항 무기, 그리고 리볼버부터 시작해서 캐논까지 무기를 비교한 거고요. 바로 넘어가 볼게요. 그리고 이거는 네, 한번 <laughs> 보고 넘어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영상마다 맨날 올라가는 거라서 대충 대항 저점 고점 관련 다 구했고, 뭐 1분들 영상 보면서 평타 비중도 생각해서 골랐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수증복리 당연히 계산을 했고, 예언자 같은 확률형 아이템들도 고려를 완료했다는 거, 그리고 속수된 계산 방어구마다 달라지는 것까지 했고, 직업마다 레벨 패시브 버프까지만 고려를 했고요. leveling 같은 경우는 액티브 스킬까지는 고려를 못했어요. 이건 어쩔 수 없었다는 거. 그렇습니다. 바로 넘어가 볼게요. 그리고 아라드 영업사원님의 엑셀표로 추가 검토를 진행했고요. 몇몇 아이템들의 고점 저점이 좀 변하게 되었습니다. 아라드 영업사원님 감사합니다. 네, 레인저입니다. 좀 빠르게 진행을 해볼게요. 영상이 너무 길어지지 않도록. 네, 주의사항 같은 경우는 늘 똑같습니다. 무기 15강, 방어구 악세 12강, 67 장비 깡통 기준이고요. 버프 패시브 전부 고려 완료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시고, creature랑 뭐 고유 옵션, 뭐 칭호 같은 거 전부 다 돼있는 상태고, 레아 풀세트고요. 적중 100%고 속강은 딱 신경 쓴 150 정도 기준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증감률 같은 경우는 중력, 솔라리슬, 이버슬, 네, 세팅 기준으로 증감률을 잡았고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먼저 암살복 세트입니다. 암살복 세트 같은 경우는 워낙에 좋은 세트죠. 물딜들의 one up이고 활기를 깼을 때 너무나도 높은 데미지를 보여주고, 뭐 예언자나 뭐 다른 뭐 방어구보다 훨씬 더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나마 크뎀 세팅이라서 크리티컬이 안 터졌을 때는 좀 약할 수 있지만 레인저 같은 경우는 뭐 상관이 없죠. 다단히트가 주력인 스킬들이 많아가지고 뭐 크리티컬이 크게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다른 직업들보다 상대적으로요. 그렇습니다. 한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특히 대항이 다 좋다는 거 말고는 이야기 드릴 게 없네요. 넘어가 보겠습니다. 최대한 방어구마다 설명을 좀 줄이도록 할게요. 너무 영상이 길어지다 보니. 그리고 다음은 초중력 세트입니다. 초중력 세트 같은 경우는 정말 괜찮은 세트예요. 정말 좋은 세트고 1tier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세트긴 합니다. 그렇지만 역시 활기를 꼈을 때 월드보스 기준으로 너무나도 약했다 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그리고 악지검 같은 경우는 오즈마일 때 74.1%가 나왔다고 보시면 되시고, 나머지는 크게 이야기 드릴 게 없네요.
그리고 가장 큰 변화가 있었던 게 예언자 세트입니다. 제가 방송에서 보여드렸던 거랑 달리 좀 많이 퍼센트가 많이 올랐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암살자도 퍼센트적으로 이길 정도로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대항이랑 정말 잘 맞았고요. 그리고 원래 같은 경우 제가 저점 고점을 계산했을 때 너무 <laughs> 저점 비중이 크게 퍼센트를 올려버렸어가지고 좀 약하게 나왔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여기 퍼센트가 높아진 거는요, 고점 기준으로 좀 낮다라고 보시면 되시겠고, 만약에 그 카드가 황제 카드가 아닌 다른 카드가 나왔다, 뭐 크엠 카드가 나왔다 그랬을 때는 좀 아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뭐 leveling active를 고려 안 했으니까 충분히 괜찮을 수 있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초중력이랑 그냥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시겠고, 오즈마 기준으로는 월보 기준에서는 암살자랑 딱 비슷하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어요. 이 퍼센트 같은 경우는 고점을 표기한 거니깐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불타는 마녀 세트 같은 경우는요, 워낙에 괜찮은 세트죠. 2tier 중에서 엄청나게 좋은 세트고요. 한 2tier 중에서는 1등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괜찮은 세트입니다. 역시 오즈마일 때 악지검, 그리고 새벽기도 파동해제 기준으로는 정말 무난한 퍼센트를 보여주고 있고, 역시나 대항이 가장 좋습니다. 네, 찬란한 명예 세트 같은 경우는 뭔가 초중력 하유한 느낌이 나는 세트예요. 그래가지고 퍼센테이지가 초중력보다 낮고 활기도 심지어 더 낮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같은 경우는 엘리의 외출복 세트고요. 엘리의 외출복 같은 경우는 좀 2tier pick 중에서 후발주자인 세트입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도 역시 대항이 가장 좋았다. 레인저 무기 같은 경우는 대항 말고는 사실 크게 볼 게 없어요. 다른 무기들이 너무나 구리기 때문에 차이가 막 10%까지 나는 무기도 있었고요. 그래서 대항을 어쩔 수 없이 쓰시던가 아니면 자신은 좀 참겠다, 오즈마 레이드 무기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거기까지 좀 참겠다 하시면은 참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같은 경우는 흑잘피갑 세트고요. 암석강 세트이고, 그리고 딱히 이야기 드릴 게 없네요. 그나마 속성 강화가 좀 많이 붙어있는 90씩이나 붙어있는 세트이기 때문에 새벽의 기도랑은 좀 덜 맞았다. 그래서 파동증폭 세트랑은 차이가 별로 나지 않았다. 악세끼리 비교를 했을 때 그렇습니다. 역시 대항이 가장 좋고요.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같은 경우는 플레임 헐크의 화갑 세트. 정말 2세트 V도 좋고 단일 V도 좋지만 역시 5세트 효과가 추뎀이다 보니 파동 증폭이라던가 새벽 세트라던가 악지검을 낀 악세랑 같이 꼈을 때 좀 낮은 효율을 보여주고 있고요. 대신 활기를 꼈을 때는 그나마 괜찮은 효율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런처입니다. 런처 같은 경우는요, 나로스페이스를 제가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의사항은 레인저 때랑 똑같아요. 캐릭터 스펙 넣어줬고, 그리고 캐논 물공 넣어줬고, 나머진 다 동일합니다. 증감률도 중력 솔라리스 기준으로 넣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암살복 세트입니다. 암살복 세트 같은 경우는 그 어떤 악세랑 껴도 효율이 좋게 나오는 물들들의 워너비 세트가 되겠고요. 그리고 뭐 크롬이라던가 유적 유적 세트를 낀 시너지랑 같이 게임을 진행했을 때 좀 더 높은 효율이 나올 수가 있고, 그리고 샤파이를 먹었을 때 좀 높은 효율이 더더욱 계속 계속 좋게 나올 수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됐습니다. 딱히 할 말은 없습니다. 역시 런처 같은 경우도 대항이 가장 좋아요. 나로스페이스를 잠깐 이야기 드리자면은 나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좀 퍼데미 효율, 여기 있는 퍼센트가 좀 낮게 나옵니다. 대신 월드보스 기준으로는요 정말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어요. 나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각성기 데미지를 진짜 엄청나게 올려주기 때문에 거의 1.47배 정도 올려주기 때문에 충분히 월드보스 각성기를 많이 쓰는 던전에서는 활용 가능성이 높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월드보스에서는 뭐 무기를 나로스페이스로 보셔도 상관없으시고요. 사실 굳이 대항을 안 만들어도 되세요. 대항을 만들 필요가 없는 게 오즈마 레이드 보상이 무기일 경우에 그때는 나로스페이스를 그냥 끼다가 오즈마 무기로 넘어가도 충분히 괜찮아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대항 어떡하지, 코스모솔 300개 어떡하지 할 필요 없이 나로스페이스 하나 가지고 계시면은 무난하게 오즈마 레이드까지 즐길 수 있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대신 여기서는 좀 제일 1tier, 제일 가장 어울리는 무기를 고르는 거기 때문에 대항이 넣어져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넘어가겠습니다. 중력 같은 경우도 레인저 때랑 똑같이 이야기 드릴 건데 역시 악지검을 낄 때랑 활기를 낄 때랑 데미지 차이가 별로 안 나죠. 결국 월보에서는 초중력보다는 다른 세팅을 끼는 게 더 낫다는 이야기고요. 네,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같은 이야기이기 때문에 좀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또 큰 변화가 있었던 칠흑의 예언자 세트입니다. 예언자 세트 같은 경우는 역시 대항이 가장 좋았고요. 그리고 뭐 악지검을 꼈을 때, 뭐 새벽의 기도를 꼈을 때, 파동 증폭을 꼈을 때 전부 다 무난했다. 활기를 꼈을 때도 전부 다 무난한 퍼센트가 나왔다. 하지만 역시 암살자보다 좀 더 낮게 나왔고요. 그리고 이거는 만약에 저점이 떴을 때 훨씬 더 낮게 나올 수가 있다는 거, 그거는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대신 또 leveling, passive랑 버프만 고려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액티브까지 고려한다고 하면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 데미지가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넘어가 볼게요. 불타는 마녀 세트 똑같이 2tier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세트고요. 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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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항 모두가 대항이 좋았다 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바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같은 경우는 달리아 스콧의 모트복 세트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원래 다른 직업들을 안 넣었는데요. 대신 이 친구 넣었습니다. 런처 같은 경우는 화속성, 명속성 아니면은 굳이 다른 속성을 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흑철피갑을 그냥 아예 빼버렸어요. 흑철피갑이 나왔다고 해서 암속강을 탈 런처는 제 생각엔 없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리고 탈 이유도 그렇게 크지 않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달리아를 넣어줬지만 역시 너무 2tier 좀 하위권에 위치하고 있는 아이템이다 보니 퍼센트가 좀 낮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시겠고, 그리고 의외로 달리아를 꼈을 때 distortion의 고점이 좀 더 높았기 때문에 같이 적어줬습니다. 대항이랑 distortion 둘 다 적어놨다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시겠고요. 다음은 찬란한 명예 세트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역시 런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원래 듀얼 플리커도 있고 그리고 속강만 올려주면 웬만한 스킬들이 전부 다 속성이 적용이 돼가지고 속성 댐증 5%를 적용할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적용했습니다. 익스트루더 데미지랑 그리고 캐논볼이라던가 뭐 windmill 마하킥 이런 데미지 <clears throat> 때문에 요새 마블을 하는 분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충분히 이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댐증 5%로 치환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역시 대항이 다 좋았고요. 퍼센트는 정말 무난하게 나왔고, 그리고 레인저 때랑 똑같이 헬기를 꼈을 때 퍼센트는 좀 낮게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바로 다음 같은 경우는 엘리의 외출복 세트고요. 엘리의 외출복 같은 경우도 역시 디스토션이 악지검일 때는 좀 좋게 나왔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대항은 저점도 있기 때문에 저점까지 고려를 했을 때 디스토션의 데미지 효율은 좀 더 훨씬 더 높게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렇습니다. 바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같은 경우는 플레임헐크의 화갑 세트고요. 역시 이때도 대항이 전부 다 좋았습니다. 대항 같은 경우는 수준이 올라가는 세트고요. 그리고 물공진 15% OR 32 속강이 부여가 되는 무기이기 때문에 역시 다 무난하게 나왔다. 플레임헐크랑 그렇게 신경이 쓰이는 옵션이 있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시겠고, 역시 악지검을 꼈을 때랑 파동 증폭을 꼈을 때랑 새벽의 기도를 꼈을 때는 역시 추댐 세트다 보니까 잘 맞지 않았다고 보시면 되시겠고, 활기를 꼈을 때는 정말 무난하게 나왔다 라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같은 경우는 스핏입니다. 스핏 같은 경우는 머스켓 스핏 그리고 보우건 스핏 두 가지로 한번 분류를 해봤고요. 바로 머스켓 스핏부터 가볼게요. 주의사항은 똑같습니다. 전부 다 똑같고요. 개인 스펙 넣어줬고 물크 넣어줬고 뭐 공격력 넣어줬고 증감률은 또 똑같다. 증감률도 중력 솔라리스 기준으로 잡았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스테이시 암살복 세트 똑같이 워너비 세트 대항이 정말 좋게 나왔어요. 원래 데바머라는 무기 선택지가 있긴 하지만 거의 10%가 차이 날 경우에는 안 넣었어요. 아무리 평타 비중이 많다고 해도 대항이랑 10%가 넘게 차이가 나버리면은 그거는 확실히 대항이 더 좋다고 손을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이런 경우 한 5% 차이 날 때 8%까지도 데바머를 넣어줬습니다. 만약에 여기 대항만 적혀있고 데바머라던가 다른 무기가 안 적혀있다, 그냥 아예 비교 불가능할 정도로 안 좋았다는 거예요. 데스 바이 머스켓이. 그렇습니다. 딱히 이야기 드릴 건 없고요. 넘어가 볼게요. 다음 같은 경우는 초중력 세트입니다. 초중력 세트 같은 경우는 역시 활기가 좀 효율이 낮게 나왔고요. 데스 바이 머스켓 여기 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9.3% 차이가 납니다. 이런 정도로 차이가 났을 때는 원래 보통 안 적는데 여기서는 그냥 적어놨어요. 그리고 여기도 5% 차이가 났다. 그래서 만약 5% 차이가 나는 정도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같은 경우는 자유입니다. 데스 바이 머스켓을 쓰셔도 괜찮다는 거예요. 아마도 실전 딜에서는, 아마도가 아니죠. 거의 실전 딜에서는 데마머랑 대항이랑 크게 차이가 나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다고 판단하시면 되시겠고요. 5% 차이 정도면은 스핏 같은 경우에 큰 차이가 안 날 수도 있다. 그래서 굳이 코스모소를 300개나 쓰면서 대항을 넘어갈 필요가 없다. 하지만 또 다른 이렇게 새벽의 기도라던가 활기를 꼈을 때는 확실히 데스바이 머스켓보다는 대항이 더 낫기 때문에, 더 좋기 때문에 이왕 있는 거 끼시는 게 낫겠죠, 대항을. 맞습니다. 다음은 7핵의 예언자 세트입니다. 7핵의 예언자 같은 경우는 역시 너무 어려웠어요. 대바모랑 이게 비슷할 때도 있고 안 비슷할 때도 있고 퍼뎀 차이가 살짝 그때그때 달라가지고 그래서 다 구해줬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항 같은 경우가 활기일 땐 좀 많이 차이가 났고요. 그리고 새벽에 기도일 때 좀 차이가 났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면은 충분히 데스바이 머스켓을 사용하면서 오즈마 레이드 무기까지 좀 버텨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같은 경우는 불타는 마녀 세트고요. 불타는 마녀는 역시 대항을 꼈을 때 가장 좋은 퍼센트를 보였지만 악지감을 꼈을 때는 데스바이 머스켓이 충분히 이길 수도 있고 비빌 수도 있는 퍼센트 효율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데스바이 머스켓이 나왔다, 있다 하지만 굳이 넘어갈 필요가 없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넘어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다음 같은 경우는 찬란한 명예 세트고요. 찬란한 명예 세트 같은 경우는 대항을 역시 대항이 다 좋았다라고 보시면 되시겠고, 데스바이 머스켓 같은 경우는 악지감을 꼈을 때만 한 5.3% 차이 정도 났다라고 보시면 되시겠네요. 5.7%인가? 그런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딱히 크게 볼 건 없고요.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엘리의 외출복 세트입니다. 엘리의 외출복 세트 같은 경우는 대항이랑 그나마 좀 안 어울리는 방어구 세트예요. 그러다 보니 데스바이 머스켓이 좀 더 효율이 높게 나온 부분이 있죠. 악지검 파트에서는 충분히 데스바이 머스켓이 58.3%로 좀 좋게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고, 나머지도 차이가 거의 3% 많이 차이 나봤자 3.7% 나고 막 2% 나고 1% 나고 이 정도이기 때문에 LA 외출복을 사용하였을 때는 데스바이 머스켓을 쓰는 게 좀 더 고점이 높을 수 있겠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실전에서요. 다음 같은 경우는 흑철피갑 세트입니다. 흑철피갑 세트 같은 경우는 암속강을 올려주는 세트입니다. 그리고 네, 딱히 할 말 없네요. 여기 같은 경우는 데스바이 머스켓이 LA 외출복 때처럼 전부 다 좀 할만했다. 그래서 충분히 흑철피갑을 사용했을 때는 데스바이 머스켓을 사용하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플레임헐크의 화갑 세트고요. 플레임헐크의 화갑 세트 같은 경우도 추뎀이 좀 붙어있는 세트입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 역시 똑같이 악세 부분에서 활기를 껴줄 때를 제외하고 악지검, 새벽 세트, 파동 증폭 세트일 때 효율이 좀 더 낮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어요. 그렇습니다. 딱히 드릴 말씀 더 없네요. 아, 파동 증폭 세트는 <laughs> 제외입니다. 잘 말했어요. 파동 증폭은 그대로 나왔고요. 새벽의 기도까지가 좀 낮게 나왔다고 보시면 되시겠고, 데스바이 머스켓이 정말 높은 수치를 보였기 때문에 플레임헐크를 껴줄 때도 역시 데스바이 머스켓을 사용하는 게 아주 좋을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넘어갈게요.
다음은 보우건 스핏입니다. 보우건 스핏 같은 경우는 머스켓 스핏보다 스승 10%가 더 높고 물공이 좀 낮고 물크가 좀 높은 편이죠. 그래서 보시면 되시겠고 주의사항이랑 증감률 기준은 똑같습니다. 넘어갈게요. 먼저 스테이시의 암살복 세트고요. 스테이시의 암살복 세트 같은 경우는 역시 물딜들이 다 좋고 다 아주 웃음꽃 피면서 쓸 수 있는 세트고 우요랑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맞습니다. 우요가 있는 친구들은 웬만하면 암살복을 꼈을 때 고점이 정말 정말 높게 나와요. 그래서 역시 우요 전부 다 우요였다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사실 거의 모든 상황에서 우요가 가장 보우건 스핏 중에서는 좋은 퍼센트를 보여줍니다. 그렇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넘어가 볼게요. 초중력 세트 같은 경우는 역시 우요가 전부 다 좋았고요. 퍼센테이지도 정말 무난하게 뽑혔고 대신 뭐 활기를 꼈을 때는 좀 낮게 나왔다. 하지만 악지검을 꼈을 때는 우요이기 때문에 더 낮게 나오거든요. 우요 같은 경우가 추뎀 33%가 있는 세트이기 때문에 좀 더 낮게 나온다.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 우요를 낀 캐릭터가 그렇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그리고 다음은 7회계 예언자 세트입니다. 7회계 예언자 같은 경우는 역시 그냥 무난무난한 세트고요. 랜덤성이 짙은 세트인 거 빼고는 단점이 거의 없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주의 깊게 볼 점은 여기 대항을 꼈을 때, 우유를 꼈을 때 악지검, 여기선 대항이 3%가 높게 나왔죠. 하지만 보우건 스핏은 정말 평타 비중이 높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우요가 그냥 가뿐하게 이길 수 있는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요. 전부 다 우요가 좋다고 보셔도 무관하다 입니다. 넘어가 볼게요. 불타는 마녀 세트고요. 불타는 마녀 같은 경우도 대항, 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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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항 이렇게 다 나왔는데 대항 같은 경우가 뭐 퍼센트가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죠. 앞에 세트랑 똑같이. 그렇다 보니 역시 우요가 실전에서는 더더욱 높게 나올 확률이 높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음 같은 경우는 찬란한 명예 세트입니다. 방금 불타는 마녀도 그렇고 찬란한 명예도 그렇고 속성 부여가 있는 세트인데 여기서 스핏파이어 같은 경우는 뭐 오버차지라던가 작열탄 이런 것들로 보우건 스핏 더더욱 작열탄만 쓰는 스핏 같은 경우는 뭐 속성이 다 화속성이 들어가니까 괜찮지 않나요? 굳이 치환을 해줄 필요가 있나요? 하실 수 있는데 은근히 C4라던가 그리고 중력 유탄 그리고 다른 유탄들 데미지가 전부 다 무속성이기 때문에 그나마 넣어줄만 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넣어줬고요. 치환을 해줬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딱히 이야기 드릴 건 없네요. 활기일 때 역시 효율이 좀 낮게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나머지는 딱히 할 말이 없습니다. 다음은 엘리의 외출복 세트입니다. 엘리의 외출복 같은 경우는 역시 또 우요가 기세가 좋게 올라와 있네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또 역시 악지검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요랑 정말 안 맞는 세팅이에요. 사실 이 영추 같은 경우도 물공 30%를 올려주고 우요 같은 경우도 물공 20%를 올려주고 그리고 슈뎀이 또 겹치죠. 33%, 30%로. 그렇다 보니 효율이 새벽의 기도라던가 파동 증폭이랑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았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대신 헬기를 꼈을 때는 갑자기 급증을 해버리죠.
네, 그것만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다음은 흑찰비갑 세트입니다. 흑찰비갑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우여가 역시 다 좋았고요. 여기서도 댐증 5% 치환을 해준 상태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딱히 할 말은 없네요. 그나마 새벽의 기도랑 우여랑 좀 추뎀이 겹치다 보니까 파동 증폭이랑 세트 비교를 했을 때 퍼센트 차이가 크게 나지 않았다. 그리고 역시 악지감을 꼈을 때 효율이 낮게 나왔다 라고 보시면은 무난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플레임월크의 화갑 세트고요. 이거는 정말 효율이 낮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우요랑 정말 화갑 세트랑이 안 맞거든요. 물공증이 플레임월크에도 있고 추뎀도 많이 붙은 세트라서 역시 악지감을 꼈을 때 새벽을 꼈을 때 트리플로 추뎀이 또 들어가게 되겠죠, 우요랑. 그렇다 보니 대항이 또 고개를 슬그머니 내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 차이는 그냥 우여가 이길 수 있거나 아니면 비빌 정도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냥 플레임월크는 사용 안 했으면 좋겠어요. 우여가 가장 좋은 무기가 된 이상 플레임워크는 그냥 잠깐 밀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캐릭터 메카닉이고요. 메카닉 같은 경우도 똑같습니다. 주의사항 똑같고요. 힘지능 같은 경우는 다른 캐릭터 비해서 좀 높게 돼있죠. 170 정도. 이거 같은 경우는 레압을 꼈을 때 로보틱스 힘지능 증가량 넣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머지는 크게 할 말 없고요. 똑같습니다. 증감률도 역시 중력 솔라리스 기준으로 잡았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 넘어가 볼게요. 스테시 암살복 세트입니다. 스테시 암살복 같은 경우는요. 역시 마딜 같은 경우에는 좀 구미가 덜 당길 수 있어요. 왜냐? 이게 역시 활기가 좀 덜하다 보니까 물딜 활기보다는 좀 덜한 옵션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다른 세트에 비해서 뭐 활기의 중요성이 좀 더 있는 캐릭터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요. 물딜보다는 좀 덜하다. 하지만 역시 1tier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무기는 전부 다 실드건이 좋습니다. 실드건이 정말 좋아요. 실드건이 웬만한 캐릭 세팅에서는 다 좋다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네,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은 초중력 세트입니다. 초중력 세트 같은 경우는 역시 활기가 아무리 블랙펄이기 해도 낮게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고, 나머지는 크게 드릴 말씀이 없네요. 다음은 예언자 세트입니다. 예언자 세트 같은 경우는 정말 무난하게 잘 뽑혔어요. 그렇습니다. 딱히 할 말은 없고 역시 중력이랑 비교를 했을 때 좀 더 높게 나온 게 많습니다. 하지만 역시 카드가 잘못 뽑혀 나왔을 때, 카드가 뭐 크뎀이 뽑혀 나왔다던가 그랬을 때 역시 좀 더 낮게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전폭이라던가 뭐 스킬 패시브 전부 다 고려를 했습니다. 로보틱스까지요. 대신 액티브까지는 고려를 못했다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그거 정도 고려하시면은 그냥 무난한 엄청나게 좋은 세트다. 역시 1tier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다음 같은 경우는 불타는 마녀 세트고요. 불타는 마녀 같은 경우는 역시 다 실드건이 좋았고 크게 이야기 드릴 건 없네요. 그나마 이야기 드릴 거는 댐증 보조 치환을 안 해줬다는 거. 메카닉 같은 경우는 어차피 거의 모든 스킬 주력딜의 거의 99% 비중은 화속성이기 때문에 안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좀 더 낮은 퍼센트를 보였다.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 좀 효율을 덜 받는다라고 보시면은 되시겠고요.
다음은 찬란한 명예 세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5% 치환을 안 해줬기 때문에 좀 더 낮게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고, 크게 이야기 드릴 건 없네요. LA 외출복 세트입니다. LA 외출복 같은 경우는요, 똑같이 실드건이 전부 다 좋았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고, 그냥 무난무난한 퍼센트가 뽑혔다라고 확인해 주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플레이멀크의 화갑 세트고요. 플레이멀크의 화갑 세트 같은 경우는 추뎀 세트죠. 그러다 보니까 악지검이랑 좀 효율이 낮게 나왔다. 새벽의 기도랑도 효율이 좀 덜하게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고, 대신 무기가 또 물공증에다가 뭐 댐증이 있는 그런 무기다 보니까 역시 그나마 잘 받는 편이었다 라고 확인해 주시면은 무난하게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진짜 <laughs> 마지막입니다. 진짜 마지막 같은 경우는 달리아 스콧의 무트복 세트고요. 달리아 스콧의 무트복 세트 같은 경우는 역시 흑설피갑을 빼주고 다시 넣어준 거예요. 이유는 런처 때랑 똑같이 굳이 암속강을 탈 메카닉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달리아 스콧을 넣어줬고요. 역시나 좀 안 좋은 세트이기 때문에, 괜찮은 세트이긴 하지만 덜한 세트이기 때문에 퍼센트가 좀 낮게 나왔다 라고 보시면은 무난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가 메카닉까지 전부 다 건너편을 완료했고요. 최대한 잡설을 좀 빼고 준비해봤습니다. 궁금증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질문이 있다거나 그렇다면, 아니 오류가 있다거나 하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유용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